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채와 버섯을 넣고 샤브샤브를 맛있게 끓여보겠습니다. 새송이버섯 2개, 표고버섯 3개, 팽이버섯 1봉지, 호박은 2분의 1 정도, 양파는 4분의 1 정도, 고추는 2개 정도, 파는 작은 파 6줄 정도, 청경채 4개 정도 깨끗이 씻어서, 쑥갓은 한 줌 정도, 쑥갓 없으면 배추 넣어줘도 되고요. 콩나물 200g, 샤브샤브용 소고기 400g, 냄비에 콩나물을 깔아주고 양파도 미리 넣어주고 고추, 파, 버섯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담아놓고 끓이면서 드시고, 또 나머지 채소는 그 국물에 넣어서 익히면서 드시면 맛있어요. 저는 사골육수가 있어서 사골육수를 넣어서 끓일 건데요. 시중에 사골육수 팩으로 파는 것도 많이 있으니까 그걸 사용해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멸치 다시 육수를 만들어도 돼요. 멸치 2줌, 다시마 3쪽, 무 한 4쪽 정도, 양파 2분의 1쪽, 대파 2개, 청양고추 2개 넣고 끓여서 육수를 써도 되고요. 육수 1500ml에다가 소금 3분의 2스푼 정도 넣고 이렇게 저어주세요. 육수에다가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요. 육수를 아까 간을 좀 했죠?
6스푼 정도에다가 한 스푼 반 정도 넣고 설탕 반 스푼 정도 넣고, 요거는 땅콩버터예요. 3분의 2스푼 정도 넣고 겨자 약간 넣어주고 섞어주세요. 땅콩 버터 잼을 넣어서 해도 좋아요. 나는 땅콩 버터 잼이 없어서 땅콩 버터 넣고 만들을게요. 풀어주세요. 이렇게 소스가 다 만들어졌어요. 육수를 부어서 이제 끓여주겠어요. 보글보글 끓고 있죠? 마늘을 3분의 1스푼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버섯, 야채 금방 익어요. 고기도 금방 익죠? 위에 이렇게 뜨는 거는 좀 이렇게 떠내주고요. 벌써 다 익었어요. 끓을 때 후추를 좀 이렇게 넣어주세요. 끓을 때 야채랑 이렇게 찍어서 소스에 이렇게 찍어가지고 드시면 돼요. 맛있어요. 남은 야채는 나중에 다 건져 먹고 국물에다가 밥 좀 넣고 야채 조금 썰어 넣고 죽 끓여 먹어도 맛있어요. 다 되었어요.